자, 삼 번 문제 봅시다. 화학 반응식이 나와 있어요. 두 가지 화학 반응식이 나와 있습니다. 일산화탄소와 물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와 뭐가 된다. 그리고 철과 산소가 반응해서 산화철이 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자, 어찌됐든 간에 모든 화학 반응식은 돌턴의 법칙을 따르게 돼 있죠. 돌턴의 법칙 중 누구? 원자는 중간에 사라져도 안 돼, 새로 생겨도 안 돼, 변, 변신해도 안 돼. 이게 가장 기본 돌턴의 법칙이죠. 그러면 여기 탄소가 하나, 하나, 수소가 없네. 그 다음에 산소가 여기 두 개, 두 개. 그럼 씨오투는 씨오와 에이치투오에서 오가 이렇게 넘어가서 씨오투가 된 거야. 그럼 남은 새끼 누구겠니? 수소 남았지? 그럼 가의 기역자리는 수소이다. 요건 당근 뭐 하는 소리가 되는 거야? 맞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. 이 원자, 분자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분자와 분자가 아닌 애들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봅시다. 얘는 무슨 결정? 분자 결정만 분자에 해당하는 거고요. 자, 분자가 아닌 애들은 이온 결정, 그 다음에 원자 결정, 그 다음에 금속 결정. 얘네들이 분자가 아닌 아이들인데, 자, 분자 결정과 원자 결정은 둘 다 무슨 결합입니까? 공유 결합이기 때문에 비금속과 비금속. 미안, 글씨가 왜 이러니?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야. 이온 결정은 금비 결합이 되는 거고요. 금속 결정은 금속의 결합이 되는 거지. 이건 비금속의 결합이 되는 거고. 해서 금속이 포, 금속이 포함된 것들, 금속, 금속이 포함된 건 무조건 분자가 아니야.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누가 되겠습니까? 원자 결정이 되겠지. 자, 원자 결정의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 있습니까? 탄소. 방금 아까 전에 문제에서 나왔죠. 뭐 흑연이라든가 다이아라든가 뭐 요런 애들. 그 다음에 누구? 에스아이오투, 석영. 요 두 가지는 무슨 결정이다? 원자 결정이다. 근데 조심할 거, 씨육십은 무슨 결정이다? 분자 결정이다. 그러므로 이원자 분자라고 했으니까 분자이면서 두 개로 구성된 애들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. 일산화탄소 두 개, 그 다음에 누구 있습니까? 오투도 두 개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습니까? 에이치투도 두 개로 되어 있죠. 따라서 세 가지다. 이거 맞는 얘기겠습니까? 틀린 얘기겠습니까? 맞는 얘기 되겠죠. 그 다음에 화합물은 분자냐 분자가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지. 뭐가 중요합니까? 화합물은 몇 종류 이상의 원소? 두 종류 이상의 원소. 그러면 얘 화합물, 얘도 화합물, 얘도 화합물, 그 다음에 얘도 화합물. 몇 가지? 네 가지. 맞습니다. 그래서 삼 번 문제 비교적 상당히 쉬운 문제에 해당하는 거죠.